한여름 날씨에도 역시즌인 겨울 의류 구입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. 유통업계에 따르면 겨울 옷을 지금 사면 원하는 브랜드의 제품을 쉽게 구할 수 있고 저렴한 가격에 얻을 수 있어 최근 역시즌 제품을 찾는 소비자들이 늘고 있습니다. 7월부터 시작한 신세계백화점의 프리미엄 패딩 팝업 스토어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43% 신장했습니다. 프리미엄 패딩은 재고가 한정돼 있어 해당 시즌에 구하기 어려운 만큼 역시즌 수요가 많은 편입니다. 롯데온은 6월부터 돌아온 역시즌을 주제로 패딩, 코트를 비롯한 겨울 의류를 선보였고 이달에는 신발, 가방 등 잡화를 마지막으로 역시즌 행사를 마무리합니다. 지난 6월 점퍼 패딩 야상의 매출은 전년 동기보다 50% 상승했습니다. 패션 플랫폼 W컨셉도 가을 겨울 상품을 미리 만나볼 수 있는 역시즌 세일을 진행합니다. 8월 14일까지 2주간 얼리 버드 세일 기획전을 열고 200여 개 브랜드와 12,500여 종의 상품을 큐레이션해 최대 80% 할인한 가격에 판매합니다.